이러한 관광 자원을 더 쉽고 편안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교통, 숙박, 관광 인프라를 제대로 갖추고 법 제도도 관광객 친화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인천공항과 지역 거점공항, 주요 관광 거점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서울과 지역을 잇는 열차를 증편하고 환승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시설 확대와 함께 내국인 도시 민박을 제도화하는 누구나 부담 없이 머무를 수 있도록 숙박 인프라도 확충하겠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출입국에 불편함이 없도록 입국비자를 간소화하고 관광산업의 서비스 품질을 보장하는 제도 개선을 통해 대한민국의 머문 시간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지역 곳곳에 관광 명소가 생기고 사람이 모여들 지역 상권에도 활력이 더욱 지역 상권 활성화를 책임지는 전담기구를 시범적으로 운영하여 관광지 소상공인의 도약을 돕겠습니다. 관광산업 활성화를 가로막는 규제를 혁파하고 제도를 정비해서 소상공인 등이 성공할 수 있게 하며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관광산업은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원천인 월세와 주거 등을 지원하는 관광도시 청년 유입 패키지를 마련하고 청년 대상 관광 창업 공모전을 통한 지역 창업 지원금을 제공하여 청년들이 고향에서 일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지역이 잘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지역 발전과 경제 성장을 이끄는 새로운 관광 패러다임으로 골목가게 사장님이 활짝 웃고 청년이 지역에서 성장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